키다리 소나무 숲입니다. 우리 이션이가 안 나와가지고 막 한참 불렀거든요. 이션이 엄마 예쁜 까망, 노란 눈 까망, 리오 다 나와서 밥 먹었고, 소라라 소루루 다 나와서 밥 먹었고, 흰 삼색이도 나왔고, 작은 까망이 밥 먹었거든요. 야옹! 흰 삼색! 야옹! 배불러? 아이뻐, 잘했어. 어야. 어, 우리 착한 까망이 나와서 밥 먹잖아요. 근데 이션이가 늦게 나왔는데 이션이 목에 상처 있어요. 이거 봐요. 아이고, 언놈이 이렇게 이션이를 괴롭히고 이션이를 목에 이렇게 상처를 내놨을까요? 불쌍한 이션이. 이션아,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션이 엄마가 아유, 고기 많이 줘야 돼요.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물어놨어 나쁜 놈이. 누가 이랬어 누가. 아이고 불쌍해라 우리 이션이. 힘내 이션아. 아이고 어쩌면 좋겠노.